자, 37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변화들에 저항하지 말아라. 그래서 굉장히 뭐 평이한 소재인데 뒤에 문법을 살짝 꼬아놨더라고요. 그래서 don't resist, 저항하지 말아라 변화들에. 자, when 부사절까지 잡아버리고요. 자, when 뭐할 때죠. 자, 중요한 변화가 take place는 우리가 happen at 뜻으로 그래서 발생할 때, 그래서 takes place 3인칭 단수. 자, 우리의 삶에. 자, observe는 동사 원형. 자, 정확하게 you 생략. 뒤에 must have to should 생략되고 동사 원형 들어갔죠. 명령문으로. 자, 관찰해라. Your response. 응답을. 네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자, 만약에 너가 저항한다면은 변화를 싫어하는 거예요. 자, accepting 동명사가 지금 목적어로 그 변화를, 그 변화니까 앞에 변화가 일어난다고 나왔죠. 여기서도 순서 문제로 바꿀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important change, 이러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수용하는 것을 저항한다면 이것은 왜냐하면 너가 두려워하겠죠. 쫄았어요. 자, 하면 두려움인데 저거 losing something, 무언가를 잃어버리는 두려움을. 자, 순서 여기가 답이었습니다. 자, 너는 아마도 lose, 잃어버릴 수가 있다. 자, 너의 직업을. 여기서는 뭐 어떻게 찾냐면 예를 들어서 for example 정도로 자, 무언가 잃어버린다를 이렇게 이 정도로 잡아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들어간다는 구조로 봐주시면 돼요. 자, 너는 아마도 잃어버리는데 너의 지위를, 그다음 자산을, 그 다음 possession 소유물이나 돈을. 자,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그 다음 the change 순서 또 이렇게 가고 있죠. 자, the change는 아까 전에 accepting change, 삶에서 바뀌는 중요한. 자, 그 변화에서 그가 지시대명사로 힌트 주고 있죠. 자, 그래서 그러한 변화는 아마도 저 의미하는데 너가 잃어버린다고 특권을, 그리고 명성을. 자, 그 다음 아마도 저 with the change 또 나왔어요. 자, 그러한 변화와 함께 자, 너는 잃어버리는데 자, 친밀함을, 자, 사람이나 혹은 장소에 대한. 자, 그 다음 순서는 여기. 자, in life 삶에서 모든 이러한 변화들은 아까 전에 여러 가지 계속 맞죠? 변화가 나왔죠. 자, come, 오고 간다. 자, 당연한 일이다 뜻이에요. come and go 이런 느낌이. 자, 그리고 나서 자, others. 자, 다른 것들은 자, appear 나타나요. 자, 그 다음 이 나타나는 것들도 주격 will also예요. 자, 또한 없어진다. 당연한 것이다. 이런 느낌. come and go 하고 뭐 also go 여기서. 자, 항상 없어진다. 자, 이것은 like river, 강과 같아요. 자, in the constant movement. 약간 시적 표현 썼죠. 지속적으로 움직이는 강과 같다. 뭐 인생은 유수와 같다. 이런 표현도 있죠. 맞죠? 자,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시도한다면은 to 목적어. 자, stop the flow. 그 흐름 아까 전에 강의 흐름이죠. 시간의 흐름, 변화의 흐름. 자, 우리는 만드는데 댐은 약간 stop의 뜻을 가지고 있죠. 뭔가 약간 부정적인 느낌이에요. 여기서는 막는다는 게. 자, 그래서 그 물은 stagnate는 고이게 되고 고이면 썩죠. 자, 그리고 유발시키는데 자, pressure 압박을, 압박도 해서 좋은 압박은 아니에요. 자, 이런 압박이 주격, 단수, 단수, 단수 동사 S 잡고. 자, 이런 압박이 축적돼요. 우리 내부에서. 그러면 감정이 쌓이면 안 좋겠죠. 맞죠? 자, 그 다음, 자, to learn to let go. 그래서 to learn to let go 하면 목적어로 썼어요. 이렇게. 예. 종속절의 목적어로. 자, 그래서 목적어도 그냥 목적어 아니고 종속절 목적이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자, 하면 to let go, let go 요거죠. 자, 하면 뭔가 보내는 것을 배우는 것. 그리고 not cling, 자, 집착하지 않는 것을 배우는 것. 그리고 allow도 그래서 to 생략이에요. 그래서 1, 2, 3, 세 개가 to 부정사 주격으로 들어갔어요. 주어로. 자, 허락하는데 그 흐름인데 강의 흐름을 허락한다는 것은 근데 is로 잡았죠. Is로 잡았으면 그래서 to가 세 개의 주어로 쓰였지만 단수 취급했다는 것은 하나의 연속 행동으로 봤다는 뜻입니다. 여기. 자, 이걸 세 개를 한꺼번에 하는 것은 자, is, 자, to live는 또 to 부정사에서 사람은 사랑하고 있죠. 앞에 주어 세 개 때리고 지금 다시 보어로. 자, to live 사는데 자, without resistance 저항 없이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순리대로 사는 거다 이런 뜻이겠죠. 아까 동양 철학적으로. 자, 그다음 being the creator 여기가 좀 많이 꼬였어요, 여기. 자, 그래서 보시면은 자, being the creator of constructive change. 자, 하면 되는데 저 동명사가 진주어로 쓰였습니다. 자, 뭐로 보어로 쓰인 거예요. 도치구조예요, 사실상. 자, being the creator of constructive change. 아, 건설적인 변화의 창조자가 된다는 것은 자, that brings. 자, 이것이 가지고 약간 강조구조로 썼어요, 여기선 또. 자, 가져오는데 뭐를 개선을 그리고 넓혀주는데 우리의 시야를. 그래서 수평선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의 시야 보는 관점이에요. 그래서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자, that을 아까 전에 여기 어디 있었죠? 여기 that을 앞으로 가주어로 갖고 와서 얘를 that brings, 아, bring이죠. 그래서 that 대신에서 복수로 처리해야 돼요. That bring about improvement and that 생략구도 자, widen our horizon, 그다음 being이 진주어로 이렇게 봐도 되고, 자, 여기서 being을 또 생략해버리고 자, 의미상의 주어를 다시 실제 주어로 뽑아버리면 자, creators of constructive change, 그래서 얘를 주어로 잡고 자, bring about improvement 자, within our horizon 이렇게 써도 문장은 다 비슷한 내용인데 약간씩 느낌은 틀려져요. 정확하게 똑같은 문장은 아니고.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보어 도치구조로 썼냐? 보어를 앞으로 빼버리고 여기서 다시 동사를 두 개를 이렇게 왜 걸었냐? 똑똑해 보이려고 쓴 거예요, 작가들이. 이거는 정확하게 맞습니다. 현대 영어에서는 이해하기 쉽게 쓰는 게 맞는데 일부러 자기 지식을 뽐내고 싶은 겁니다, 저거는. 자, 그래서 주제는 자, 변화들에 저항하지 말아라. 그래서 don't resist changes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았습니다.